칠월 이십육일 화요일 말씀의 실재입니다. 하나님의 사랑의 나타남. 사랑하지 아니하는 자는 하나님을 알지 못하나니 이는 하나님은 사랑이심이라. 성경은 하나님은 사랑이라고 말합니다. 간단하지만 매우 심오한 말입니다. 이 말은 어떤 의미입니까? 하나님이 사랑이시라면 그분은 어떤 모습이십니까? 사랑은 어떤 모습입니까? 대대로 그리고 수천 년 동안 하나님을 본 사람이 없기 때문에 많은 사람들이 이 계시를 깨닫지 못했습니다. 그래서 그들은 하나님이 어떤 분이신지, 사랑이 무엇인지에 대해 상상만 할 뿐이었습니다. 그러나 예수님께서 오셔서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나를 본 자는 아버지를 보았거늘. 예수님은 육신으로 나타난 하나님이셨습니다. 그분께서 갈릴리를 거니실 때 그분은 하나님의 사랑의 화신이셨고 나타남이셨습니다. 요한일서 사 장 구 절은 말합니다. 하나님의 사랑이 우리에게 이렇게 나타난 바 되었으니 하나님이 자기의 독생자를 세상에 보내심은 그로 말미암아 우리를 살리려 하심이라. 예수님은 우리에게 보여진 하나님의 사랑이셨습니다. 그분은 육신이 되신 사랑이셨습니다. 이것은 제가 발견한 사실 중 가장 특별한 것입니다. 그리고 이것은 제게 환상처럼 왔습니다. 저는 사랑이 사람처럼 예수 그리스도의 인격 안에서 제 앞으로 걸어오는 것을 보았습니다. 참으로 예수님은 완벽한 사랑의 나타남이십니다. 무엇이 더 필요하겠습니까? 성경은 말합니다. 사랑하는 자들아, 우리가 서로 사랑하자. 이는 사랑이 하나님께 속한 것이기 때문이라. 사랑하는 사람은 누구나 하나님께로부터 태어났으며 또 하나님을 아느니라. 사랑하지 아니하는 자는 하나님을 알지 못하나니 하나님은 사랑이시기 때문이라. 즉, 우리가 하나님의 사랑을 어떻게 보여주는지가 우리가 그 사랑을 안다는 증거라는 뜻입니다. 오늘날 우리는 그분의 성품, 능력, 본성의 표현이기 때문입니다. 당신은 하나님의 사랑의 증거입니다. 당신이 하나님의 사랑을 보여주지 않는다면 그 사랑을 안다고 말할 수 없습니다. 그분의 사랑은 반드시 당신을 통해 나타나야 합니다. 이는 에베소서 삼 장 십 절 말씀을 떠올리게 합니다.
이는 이제 교회를 통하여 천상에 있는 정사들과 권세들에게 하나님의 다양한 지혜를 알게 하려는 것이라. 교회를 통해 그분 자신과 그분의 사랑, 그분의 신성한 탁월함과 지혜를 나타내는 것이 하나님의 계획이자 꿈입니다. 그리고 이 일은 당신을 통해 일어나고 있습니다. 할렐루야. 참고 성경 구절입니다. 요한일서 사 장 십이 절에서 십삼 절 말씀입니다. 어느 때에도 하나님을 본 사람은 아무도 없으나 우리가 서로 사랑하면 하나님께서 우리 안에 거하시고 그의 사랑이 우리 안에서 온전해지느니라. 이로써 우리가 그분 안에 그분이 우리 안에 거하시는 것을 우리가 아노니 이는 그분이 우리에게 그의 영을 주셨음이라. 아멘. 하나님은 사랑이십니다. 하나님은 우리 가운데 사랑으로 거하고 계십니다. 우리는 그분의 사랑, 그분의 능력, 그분의 본성, 그분의 생명, 그분의 성품을 우리의 심령 안에 가지고 있는 자들입니다. 예수님은 사랑의 나타남이셨고 우리도 또한 이 땅에서 그러한 자들로서 살아가는 것입니다. 우리는 우리 안에 사랑으로 와 계신 하나님을 표현하고 나타내고 드러내는 자들입니다. 우리는 이 땅에서 하나님의 사랑의 나타남의 증거들로 이 땅 가운데서 살아가는 자들입니다. 함께 고백하겠습니다. 내 안에 사시는 성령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사랑이 내 안에 부어졌습니다. 그분의 사랑은 날마다 내 안에 나타납니다. 내가 그분의 사랑의 증거이자 그분의 성품, 능력, 본성의 표현이기 때문입니다. 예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